당신이 힘들다는 걸 알아요. 아픔이 너무 많다는 것도 위로하길 원해요. 감싸주고 싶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내가 알 수 없는 그대 깊은 마음속까지 당신을 지으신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위로하길 원해요. 감싸주고 싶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 당신이 힘들다는 걸 알아요. 아픔이 너무 많다는 것도 위로하길 원해요. 감싸주고 싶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내가 알 수 없는 그대 깊은 마음속까지 당신을 지으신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위로하길 원해요. 감싸주고 싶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
거듭난 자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예배의 대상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는 영과 진리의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예배자가 받는 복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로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지는 절대적인 언약입니다. 제가 한 번은 정말 놀라운 내용의 이메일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메일을 처음 받은 후에 한동안 얼마나 마음이 설레고 또한 하나님의 역사 앞에 두려울 정도로 큰 기대를 가졌는지 모릅니다. 이메일의 내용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사는 미세스 라빈슨이라고 하는 부인이 신실하게 예수님을 믿고 있던 자기의 남편이 죽으면서 남겨준 one point two million dollars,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약 십삼억 정도가 되는 유산이 있는데 예수님의 사역을 위해 쓰기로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여곡절 끝에 당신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이메일 주소를 알게 되었는데 당신이 하고 있는 사역을 돕고 싶으니까 뜻이 있으면 연락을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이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잘 알아보는구나 기뻐하면서 저의 소개를 자세하게 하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가지고 있었던 비전을 적어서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답장이 안 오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제는 미세스 라빈슨이 아니라 미세스 슐츠, 미세스 웨인, 미세스 존슨, 심지어는 미세스 부시라고 하는 이름으로 거의 비슷한 내용의 이메일이 계속 왔다는 것입니다. 그때 아, 이것은 장난 이메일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 시간을 통해 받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언약은 영불변하여 분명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노아, 아브라함, 엘리야, 다윗 등등 모든 성경의 인물들은 예배를 드리다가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고 그 언약은 영불변하여 모두 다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둘째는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를 주시는 복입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당시 블레셋 군대의 큰 위협을 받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레를 발하셔서 블레셋 군대를 어지럽게 만드심으로 이스라엘이 큰 승리를 얻게 된 것이죠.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여러분이 에벤에셀의 축복을 누리시길 원하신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의 회복입니다. 예배가 회복될 때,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올바른 위치에 모실 때, 바로 그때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위대하고 아름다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각자의 교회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백부장 고넬료는 베드로의 복음의 메시지를 듣던 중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었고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고넬료와 그의 친족들에게 가장 먼저 일어난 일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그분을 예배하는 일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성령을 충만히 받기 전 고넬료는 예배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지극히 영적이었고 착한 심성을 가졌으며 경건했고 심지어는 항상 기도하는 삶을 살았지만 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런 고넬료가 복음을 듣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자마자 그에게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 모호한 신이 아닌 너무도 분명한 인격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에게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넬료에게 이제 하나님은 인생의 최우선순위가 되었고 그분의 영광과 가치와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 된 것입니다. 예배의 대상이 바뀌는 것, 인생의 최우선순위가 하나님으로 바뀌는 것, 그것이야말로 거듭난 자의 가장 분명한 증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예배하는 자의 기쁨과 승리와 하늘의 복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